안녕하세요. 인천 송도 폴란드 도자기 전문점 노라덕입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거는 전체적인 샵 모습도 좀 보여드리고요. 그릇 선택할 때 봐야 할 요소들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해요. 오늘 오전에 오신 손님들 중에서 남자분이 계셨는데요. 처음 자취를 하신다고 하시면서 그릇을 몇 개 구입하시려고 오셨습니다. 접시류랑 바꾸 세트는 가지고 있는 거를 사용하시는데 어떤 그릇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고 문의를 주셔서 높이감이 조금 있는, 깊이감이 있는 파스타볼을 추천을 드렸어요. 이 파스타볼 같은 경우는 높이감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메인 요리나 또 볶음밥, 덮밥류를 담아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접시 같은 종류만 있다면, 지금 보여드린 거는 디너 접시인데요. 이런 디너 접시나 그냥 중접시, 20cm 중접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20cm, 21cm 중접시인데요. 이런 중접시만 있다면 깊이감이 있는 이 정도의 사이즈가 그릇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창기류도 보시면 이렇게 접시와 다르게 높이감이 있죠. 그래서 한국 음식에는 무조건 김치라든지 또 무슨 볶음류라든지 찜류를 할 때 물기가 있는 반찬들이 많기 때문에 높이감이 좀 깊이감이 있는 창기나 그릇들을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게 중 사이즈의 창기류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혼자 자취를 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파스타 접시를 추천을 드렸어요. 그래서 접시류만 좀 가지고 있다 보면 이런 덮밥이라든지 볶음밥이라든지 아니면 제육볶음이라든지 불고기를 담을 때 이 깊이감이 있는 접시류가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깊이감이 있어서 음식을 담아낼 수 있는 파스타 접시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디너 접시도 밥이라든지 반찬을 담아내는 그냥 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밥 담고 이렇게 반찬을 담아서 식판처럼 사용하실 수가 있지만, 여기다가 볶음밥을 담거나 카레덮밥을 담았을 때 물론 저희 접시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높이감은 있어요.
아주 평평한 접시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좀 음식을 담아내는 볼록한 높이감이 있는 이런 볼 형태와는 좀 다르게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덮밥류, 볶음밥류를 담아서 드실 때는 이렇게 파스타 접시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릇을 선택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평상시 자기가 먹는 음식, 본인이 먹는 음식을 생각하면 가장 좋은데요. 반찬을 많이 꺼내서 드시는 걸 좋아하시는, 밑반찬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창기들을 구입하셔서 밑반찬을 담아내는 게 중요하고요. 기본적으로 접시류를 구입을 하시면 과일 접시라든지 또 반찬 접시로도 활용도가 좋습니다. 그리고 한 그릇 뚝딱 요리, 그냥 요리를 담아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큰 접시라든지 파스타 접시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또 오전에 선물 구입하시라고 오시는 여자분이 계셨는데요. 그분은 이제는 예상 금액이 딱 있으셨어요. 그래서 선물 구입하시러 오셨는데 선물 주시려고 하시는 분이 요리를 되게 좋아하시는 20대 후반의 여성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추천드렸던 거는 오벌 베이커예요. 이 오벌 베이커가 깊이감이 있으면서도 이 폭이 굉장히 가정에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볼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 저도 가정에서 정말 애정하는 그릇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정말 뭘 담아내기가 너무너무 좋은 사이즈고 또 높이감이 있기 때문에 이게 1인분 볶음밥이라든지 카레덮밥, 짜장밥 이런 거를 담아내기도 너무 좋아요. 딱 1인분 뚝딱 나오는 사이즈고, 이 형태감이 정말 조금 평범하지 않아서 선물로도 굉장히 좋고 집에서 사용하실 때도 만족감이 높은 그런 오벌 베이커류라고 보시면 됩니다. 굉장히 저도 좋아하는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그릇을 선택하실 때는 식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식습관은 자기가 어떤 스타일의 음식들을 좋아하는지를 생각하시고 그릇을 구매를 하시면 집에서 정말 알차게 잘 사용하실 수가 있을 듯 합니다. 저희 노라덕 상반기 정리 빅세일 중입니다. 저희가 이제 상반기 정리하면서 좀 저렴하게 좋은 가격으로 지금 그릇들 판매하고 있는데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아침 11시부터 저녁 7시까지 샵에 방문하시거나 또 전화 주문, 영업시간에 전화 주문을 주시면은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주문 가능하고요. 전국적으로 저희가 안전하게 발송해드립니다.
샵 방문하시면 예쁜 그릇들 실제로 보시면서 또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샵 방문하셔서 예쁜 그릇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